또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그 말 뜻을 살피며 눈으로 사람의 얼굴을 살펴서 그 사람의 마음의 속뜻을 느낄 수 있다. 한석봉 천자문에 있는 말인데요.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. 영음찰리 감모 변색. 영음,
들을 영, 소리 음.
귀로 소리를 듣고 찰리,
살필 찰, 다스릴 리.
그 사람의 말뜻을 살피면서 감모,
거울 감, 얼굴 모.
눈으로 그 사람의 얼굴을 보고 변색,
분별할 변, 빛 색.
그 사람의 속마음을 읽을 수 있다. 영음찰리 감모 변색. 영음찰리, 귀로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서 듣고 그 사람의 말뜻을 살필 수 있으며 눈으로 사람의 얼굴을 살펴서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 수 있다. 영음찰리 감모 변색. 세상의 모든 활동이 귀하고 눈으로 이루어지죠. 그러니까 귀로 듣고 눈으로 본 것을 판, 주위를 봐서 판단을 잘해야 한다, 그런 말씀입니다. 한석봉 천자문에 있는 말인데 아주 깊은 뜻이 있죠. 영음찰리 감모 변색. 눈으로 귀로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그 말뜻을 살피면서 눈으로 사람의 얼굴을 보고 속마음을 느낄 수 있다. 영음찰리 감모 변색. 지금까지 사색명상 서른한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